네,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여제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해보도록 하죠. 오늘은 여제 키우기 공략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다이아를 어디다 사용해야 할까? 다이아가 여러 곳에서 사용되긴 하지만 가장 먼저 무기 뽑기, 반지 뽑기, 펜던트 뽑기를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면 장비의 효과가 엄청나게 좋기 때문이죠. 그래서 제일 베스트는 S등급으로 무기, 반지, 목걸이를 전부 맞추는 게 가장 좋은데, 전부 S로 맞추는 게 어렵다면 무기만 S등급으로 맞춰주고 반지랑 목걸이는 A등급으로 세팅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가지고 있는 보석으로 소환 한번 가보도록 하죠. 바로 반지 뽑기 하게 되면 A등급 나왔죠. 자, 이제 반지 패스, 펜던트로 갑니다. 펜던트 뽑기, 한 번 더 뽑기, 한 번 더. 안 나오는데? 자, 이렇게 해주면서 반지, A등급 반지 공격력이 무려 1150% 증가, 골드 획득량 증가가 플러스 1020%입니다. 요거 장착하고 바로 강화 또 올려주도록 하죠. 목걸이는 A등급 안 나온 게 너무 아쉽네. 요거 장착. 자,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우리는 합성이라는 기능을 사용하지 않을 겁니다. 같은 등급의 장비가 5개 있을 때 합성을 하면은 다음 장비를 만들 수 있죠. 하지만 이 게임은 이 장비들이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합성을 해버리면은 재료로 사용할 장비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합성 등급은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보도록 하죠. 초급 목수가 되기 위해서는 D등급 무기 99개, 이거 너무 많이 필요한데? <laughs> 자, 등록하면 아이템이 차감된다고 나와죠. 자, 지금 가지고 있는 D등급 요거 등록, 요것도 등록하게 되면 보유 개수에서 차감이 됩니다. 이것도 등록하게 되면은 D등급 컬렉터 해가지고 공격력 플러스 5%가 증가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재료로 사용될 게 많기 때문에 그냥 쉽게 다 합성해버리면은 재료가 부족해집니다. 자, C등급까지는 전부 다 이렇게 등록해주면서 공격력 30%, 15%, 5% 하면서 총 50%가 증가했죠. 이거 무시 못하기 때문에 도감을 위해서라도 합성은 비추천입니다. 자, 이렇게 S나 A등급 장비들을 맞췄으면 그 다음 해야 될 거는 바로 유물 뽑기입니다. 자, 이렇게 유물을 뽑아주고 업그레이드를 해줄 수가 있는데, 이렇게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합성 확률이 1%씩 줄어들긴 합니다. 합성 확률 70%대까지는 그냥 유물 사서 강화해 주시는 게 가장 효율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방치입니다. 게임을 계속 진행하다 보면은 막히는 구간이 있는데 그때부터 노가다를 시작해 줘야 되죠. 어디서 노가다를 하는 게 가장 좋냐? 기본 평타랑 스킬이 전부 한 방이 뜨는 곳에서 노가다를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스테이지는 여기 있는 스테이지를 눌러서 바꿔줄 수가 있죠. 보스 잡는 게 어렵다 싶을 때는 스킬에서 이 쇼크 웨이브 데미지 강화랑 쇼크 웨이브 타격 횟수 증가를 업그레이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 쇼크 웨이브 스킬이 보스한테 엄청나게 효과적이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매일매일 던전도 다 돌아주시는 게 중요하죠. 가지고 있는 열쇠를 이용해서 일단 차원의 틈은 한번 돌아주도록 합시다. 누적 데미지 157조 뜨면서 보석 3개 획득. 자, 그런 다음 시련의 탑을 돌아주면 되는데, 시련의 탑은 내가 돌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면 됩니다. 바로 컷. 6층 도전하면서 컷. 7층 바로 또 컷. 치 안 나네? 얘 왜 이렇게 단단해? 자, 6층에서 7층 차이가 엄청나게 큰데요. 이거 이 정도면 못 잡죠. 자, 이렇게 내가 뚫을 수 있는 데까지만 세팅을 해놓고 나머지는 보물창고를 돌아주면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솔직히 버프 중에서 이 이동속도 버프가 굉장히 사기입니다. 솔직히 광고 3개를 다 보는 게 가장 좋긴 하지만 귀찮다 싶을 때는 이 이동속도 광고를 보고 방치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한번 보도록 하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스테이지 진행 속도가 차원이 다릅니다. 엄청나게 빠르죠. 자, 이 상태로 보물창고로 가게 되면은 똑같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무조건 이 광고를 세팅하고 보물창고 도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니까 몬스터 처치수가 무려 65마리죠. 그만큼 보상을 더 많이 획득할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은 요렇게 초보자들이 알면 좋을 공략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